자, 야들아, 여기가 철원이지, 그지? 와, 공기 좋다.
그래서 아침에 산에 갈 수 있으면 좋겠다.
아주머니. 자, 하나, 둘, 셋 하면 뒤로 봅니다. 하나, 둘.
<laughs> 너무 빨랐나?
<laughs> 아, 자, 대구에서 여기까지 왔다. 우리 오늘 몇 시간 걸렸지? 와, 열, 열 시 이십 분에 열차 타고 여기까지 지금 우리 몇 시지?
열 시 이십 분에 사쿠라. 지금 몇 시에 그 시간 한번.
와,
그래도 얘기는.
야, 진짜 뷰가 너무 좋다. 꽃이 다 이렇게 다 피어가 시들고. 에휴, 저 우리, 아, 어릴 때 동네 아지매들. 아, 꽃이 이렇게 다 졌어. 어, 아니 진짜 이쁘다. 자, 우리가 묵을 숙소는 저기 보이나요? 예, 저기입니다. 여기서 우리 이틀 여기서 잘 거예요. 미래촌 펜션인가? 여기가 될 겁니다. 동네가 예뻐요. 너무 자그마하게.